꽃보다 남자에 나온 것처럼 헬리콥터 전용 헬리콥터 타고 <laughs> 딸랑딸랑 딸랑딸랑 해가지고 오늘부터 나 정타비는 선언한다.
어쩐지 매번 머리부터 떨어지더니만.
내 옆에 있는 뿡댕이는 내 남자친구다. 건들면 건들면 이러면서 <laughs> 딸랑딸랑 딸랑딸랑.
비방 금잔디는 이 구준표의 여자친구임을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바이다.
<laughs> 뿡잔디. <laughs> 리제가 막 나는 왜 청귤 리제란 말이 붙었을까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내가 네 목소리가 야해서 그런 거 아니야? 막 이랬단 말이야. 그랬더니 리제가 아니 아 별로 안 그런데? 이러길래 내가
<laughs> 셀스라이 잠깐 발음이 좀 이상한데?
네 존재 자체가 좀 그런 느낌 아닌가? <laughs> 이래서 내가 <laughs> 바이 뿡빵디. 안녕.